뭔가 혼자 찍으려니 많이 어색하구만. 팔당역에서 출발! 오늘의 등산로입니다. 팔당역에서 여기까지 지금 걸어왔고요. 저는 오늘 아무래도 한 이 정도 가서 정상보다는 중간에서 신선놀음을 하다가 올 것 같아요. Let's go! 팔당역에서 등산로까지 걸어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 나오셨나 보. 이제 등산로 시작입니다. 예봉산. 근데 최근에 비도 많이 오고 계곡에 물이 엄청 많아졌더라고요. 쓰레기 발견! 첫 번째 쓰레기를 발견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세 시인데 다들 하산을 할 시간이라서 산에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많이 늦잠을 자가지고 일어나자마자 나온 게 이 시간. 그래서 오늘은 산에서 힐링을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. 네. 꼭다리를 많이 떨어뜨리시던데. 으아, 엄청 오래된 것 같다 이것도. 참. 오늘은 혼자 산에 와가지고 혼자 찍으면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진짜 재미없어. 어떡하지? 임자 사랑의 밑에 있어서 왠지 더 속상하군. 아무리 귀여워도 이런 걸. 짜잔! 저희는 산 중턱까지 왔습니다. 이만큼이나 주웠어요, 오늘. 오늘 정상까지도 안 가고 한 중, 산 중턱 정도까지 오르는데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손 소독제, 뿌리는 소독제라서 뿌리고 그리고 음.